편지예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저에게 도착한 궁금증은 얼굴 비대칭 한방으로 치료가 되나요? 인데요. 네, 됩니다. 어떻게요? 이렇게요.
턱관절 질환의 경우에는 이 턱만 볼 게 아니라 턱과 경추가 대부분 연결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턱과 목을 같이 치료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아, 암, 다시요. 쭉, 아, 암. 약간 아래로, 그리고 앞으로, 아래로, 앞으로, 아래로, 앞으로 해서 한 6번 정도씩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
잘 보셨나요? 사실 이 턱관절 추나는 이 턱관절이 양쪽이 부드럽게 움직여야 되는데 한쪽이 잘 안 움직이거든요. 그래서 턱관절 추나요법을 이용해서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고, 침 등을 이용해서 관절을 움직이고 있는 근육들의 긴장을 풀어주는 치료이기 때문에 이 안면 비대칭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의 상당히 효과가 좋은 치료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저희 마스크 쓰는 게 필수잖아요. 근데 마스크를 쓰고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턱과 볼이 뻐근하거나 얼얼한 느낌이 들면은 턱관절 질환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아무 문제가 없는 분들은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오랜 시간 지나도 갑갑하다 정도인데 통증을 느끼진 않거든요. 여기까지 들으면서 그건 안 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 사람 중에 10명 중에 3명은 이 턱관절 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럼 이 턱관절 질환과 안면 비대칭이 어떤 연관이 있는 걸까요? 보시는 것처럼 이 턱관절이 이 얼굴, 안면과 연결이 되어 있고요. 또 이 경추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턱관절 문제가 얼굴과 목의 근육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턱관절이 문제가 생겨서 움직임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근육의 밸런스가 망가져서 얼굴의 비대칭, 그리고 목과 전체적인 균형을 흐트러뜨리는 질환들을 일으킬 수 있는 거죠. 물론 이 사람마다 얼굴이 이렇게 50대 50으로 대칭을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저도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비대칭으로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? 저는 약간 왼쪽이 더 잘생기게 나오는 것 같은데 왼쪽 보고 말하겠어요.
제가 턱관절 추나로 이 안면 비대칭을 치료한다고 했잖아요. 근데 무조건 다 치료가 됩니다. 이건 아닙니다. 물론 case by case인데, 물론 이제 턱관절이 있는 분들이 젊거나 또 아픈 지가 오래 안 되신 분들은 쉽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질병도 치료를 꾸준히 하게 되면은 개선이 된다는 점은 만고의 진리죠. 여러분 낙담하지 마십시오. 치료를 하십시오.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 사람 중에 10명 중에 3명은 다 턱관절이 아프신데 다 병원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. 통증이 없으시면은 굳이 병원에 안 가셔도 되는데, 인터넷만 봐도 턱관절에 좋은 운동법과 스트레칭이 아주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보시고 혹시라도 통증이 있거나 또 입을 벌릴 때 딱딱 소리가 아니라 모래가 갈리듯이 치크닥 치크닥 소리가 들리시면은 이런 신호들은 꼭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헤어지기 전에 제가 드릴 팁이 있는데요. 영업 비밀입니다. 이 안면 질환, 안면 비대칭, 턱관절에 있어서의 이런 얼굴 근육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근육 한 가지가 있어요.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흉골, 쇄골, 유양돌기라고 하는데 여기를 연결시켜주고 있는 이 흉쇄유돌근이라는 SCM 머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SCM 머슬의 긴장도를 잘 이완시켜야지 얼굴의 순환도 좋아지고 얼굴의 비대칭도 좋아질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요. 저는 V라인을 위해서 턱 운동을 갈게요. 안녕!